2024년 4월 25일 오늘의 생년별 운세. 1940년대생. 1940년 새로운 시작과 도전을 위한 준비가 필요합니다. 자신의 역량을 발휘해 보세요. 1941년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힘들 수 있으나 자신의 가치를 지켜나가세요. 1942년 건강에 신경을 써야 합니다. 운동이나 산책을 꾸준히 하세요. 1943년 자신감이 넘치는 날입니다. 새로운 도전을 해보세요. 1944년 친구와의 소통이 중요합니다. 서로에게 진심을 표현해보세요. 1945년 감정적인 변화가 있습니다. 기분 전환을 위해 여행을 가보세요. 1946년 사랑의 기회가 찾아옵니다. 마음에 드는 이성에게 대시해보세요. 1947년 스트레스가 쌓여 있습니다. 마음을 비우고 휴식을 취하세요. 1948년 창의력이 높아지는 날입니다. 예술적인 활동을 해보세요. 1949년 인생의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 전에 잘 생각하세요. 1950년대생. 1950년 자신의 장점을 잘 활용하세요. 다른 사람들에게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1951년 운명적인 만남이 있습니다. 새로운 인연에 열린 마음으로 대하세요. 1952년 공부나 업무에 집중하세요. 성과가 좋아질 수 있습니다. 1953년 자신의 감정을 잘 표현하세요. 상대방에게 오해를 받지 않습니다. 1954년 도움이 필요하다면 주저하지 마세요. 친구나 가족에게 의지할 수 있습니다. 1955년 소원이 이루어질 수 있는 날입니다. 꿈을 향해 노력하세요. 1956년 자신의 실수를 인정하세요. 사과하면 상황이 나아집니다. 1957년 새로운 취미를 찾아보세요. 재미있고 유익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1958년 자신의 목표를 명확히 하세요. 계획을 세우고 실천하세요. 1959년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가 좋아집니다. 친절하고 배려심 있게 대하세요. 1960년대생. 1960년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힘들 수 있으나 자신의 가치를 지켜나가세요. 1961년 열정과 노력으로 성과를 얻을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올 것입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1962년 안정적인 환경과 신뢰를 바탕으로 목표를 향해 나아가세요. 지지를 받을 수 있습니다. 1963년 주어진 일에 집중하고 꾸준한 노력을 통해 성과를 이룰 수 있습니다.
인내심을 가지세요. 1964년 사랑과 관계에서 행복한 변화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진심과 솔직함이 중요합니다. 1965년 새로운 경험과 도전을 통해 더 큰 성취를 이룰 수 있습니다. 자신에게 도전하세요. 1966년 타인과의 협력과 소통이 중요합니다. 팀워크를 강화하여 목표를 달성하세요. 1967년 변화와 도전을 주도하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자신의 잠재력을 믿으세요. 1968년 자신을 믿고 끊임없이 발전하는 자세를 가지세요. 성장을 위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1969년 새로운 가능성과 기회가 찾아올 수 있는 시기입니다. 개방적인 마음으로 받아들이세요. 1970년대생 1970년 새로운 사람들과의 만남이 많아집니다. 네트워킹을 잘 활용하세요. 1971년 자신의 역량을 개발하고 발전시킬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올 것입니다. 노력이 필요합니다. 1972년 균형과 조화를 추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안정된 환경을 만들어 가세요. 1973년 사랑과 관계에서 행복한 변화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진심과 솔직함이 중요합니다. 1974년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며 목표를 향해 꾸준히 나아가세요. 인내심을 가지고 성과를 이루세요. 1975년 새로운 시작을 위해 자신을 돌아보고 변화를 추구하세요. 가능성이 넓어집니다. 1976년 자신의 재능과 역량을 발휘하여 놀라운 성과를 이룰 수 있습니다. 자신을 믿고 도전하세요. 1977년 새로운 도전과 목표를 향해 진취적으로 나아가세요. 가능성을 최대한으로 발휘하세요. 1978년 주변 사람들과 협력하여 성공을 이뤄낼 수 있습니다. 팀워크와 소통이 중요합니다. 1979년 자신의 역량을 최대한 발휘하여 새로운 도전에 나아갈 수 있습니다. 자신을 믿으세요. 1980년대생 1980년 건강에 신경을 써야 합니다. 운동이나 산책을 꾸준히 하세요. 1981년 가족과의 관계가 개선됩니다. 오랫동안 못한 연락을 해보세요. 1982년 자신감이 넘치는 날입니다. 새로운 도전을 해보세요. 1983년 친구와의 소통이 중요합니다. 서로에게 진심을 표현해보세요. 1984년 감정적인 변화가 있습니다.
기분 전환을 위해 여행을 가보세요. 1985년 사랑의 기회가 찾아옵니다. 마음에 드는 이성에게 대시해 보세요. 1986년 재물운이 좋아집니다. 투자나 복권에 도전해 보세요. 1987년 자신의 장점을 잘 활용하세요. 다른 사람들에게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1988년 자신의 목표를 명확히 하세요. 계획을 세우고 실천하세요. 1989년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가 좋아집니다. 친절하고 배려심 있게 대하세요. 1990년대생 1990년 가족과의 관계가 개선됩니다. 오랫동안 못한 연락을 해보세요. 1991년 열정과 노력으로 성과를 얻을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올 것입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1992년 변화와 새로운 시작을 위한 결단력이 필요합니다. 두려움을 떨쳐내고 도전하세요. 1993년 성장과 발전을 위해 자기 개발에 주력해야 합니다. 지속적인 학습과 개선을 추구하세요. 1994년 주어진 일에 전념하고 꾸준한 노력으로 성과를 이룰 수 있습니다. 인내심을 가지세요. 1995년 사랑과 관계에서 행복한 변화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진심과 솔직함이 중요합니다. 1996년 새로운 경험과 도전을 통해 더 큰 성취를 이룰 수 있습니다. 자신에게 도전하세요. 1997년 자신의 잠재력을 발휘하여 새로운 도전에 나아갈 수 있습니다. 자신을 믿으세요. 1998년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해 목표를 향해 나아가세요. 꾸준한 노력이 성과를 이끌어냅니다. 1999년 사랑과 관계에서 행복한 변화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진심과 솔직함이 중요합니다. 2000년대생 2000년 재물운이 좋아집니다. 투자나 복권에 도전해 보세요. 2001년 주변의 지지와 협력으로 인해 목표를 달성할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올 것입니다. 2002년 꾸준한 노력과 창의력으로 성과를 이룰 수 있습니다. 자신의 재능을 발휘하세요. 2003년 새로운 가능성과 기회가 찾아올 수 있는 시기입니다. 개방적인 마음으로 받아들이세요. 2004년 건강에 신경을 써야 합니다. 운동이나 산책을 꾸준히 하세요.